시드니에서의 워홀 오 개월 차. 근무 시간도 줄어들고 모든 게 지루해진 이때 refresh를 위해 서호주 퍼스로 여행을 떠났는데요. 쿼카도 보고 사막도 가고 수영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함께 보실래요?
아우, 겁나 더워요. 이것도 국내 여행이라고 여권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여권을 진짜 소중하게 챙겨왔는데 호주에서 살다가 호주에 여행을 오는 거니까 그렇게 설레지 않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어젯밤부터 너무 설레고 긴장이 돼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요. Hi there. For four days, I'd like to use train four times.
Then cheaper to buy tickets each time you travel. Ones are the free buses in the city centre, so you don't need to pay for those ones.
Oh,
You can just be there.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Transfers. 제가 기차 내리자마자 두리번거렸는데 저 여자분이 가는 길이 같았나 봐요. 그래서 계속 저한테 물어보면서 어디로 가면 된다 알려주셔가지고. 퍼스 원래 이렇게 친절한가? 여기가 퍼스역 앞 광경인데요. 확실히 제가 시드니에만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도시가 좀 더 조용하게 느껴지는. 여기가 제가 예약한 호스텔 건물이거든요. 제가 호스텔을 나름 많이 다녀봤는데 여기 후기가 좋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Okay, so you can just go down to the back of the
공간이 진짜 넓고 쾌적해요. <gasps> 완전 역대급인데? 아니 약간 깜짝 카메라 같은 게 저기에서 문을 한번 열고 들어왔는데 여기 문이 또 있고 그래서 이제 방에 있겠지 했는데 문을 또 들어가야 돼요. 보안이 되게 철저하다. 어, 제가 육 인실인가 팔 인실 예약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사 인실을 주신 것 같은데? 변기 있고 세면대 두 개 있고 여기 샤워 칸이 하나 있는. 진심 겁나 높아요. 제 입맛에 안 맞아서 많이 못 먹었어요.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갈 거고. 맞아?
This one here are all bitter.
Yeah. Uh, all bitter, just without this one.
Yes, exactly.
All right.
Yeah.
That
올리브가 이렇게 <laughs> 잘 보고 사야 되겠어요. 그만큼의 멋지진 않는데 너 바오밥이다.
Unless it's not that windy, then it's really.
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제가 퍼스에 온 이유, 바로 쿼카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야생 쿼카를 직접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퍼스 로트네스트 섬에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제가 퍼스를 가장 처음 여행지로 오고 싶었던 이유가 쿼카 보려고. 너무 기대가 되고 말씀드린 대로 섬이라서 페리를 타고 가야 됩니다. 이거 퍼스 유- 유행인가 봐요. 특이한 양말에 컨버스 신기. 저는 이건데 베이컨 egg 치즈 머핀이랑 연한 카푸치노 한 잔 시켰습니다.
Okay, everybody, it's the last rehearsal now. And Joseph, remember to open the curtains. Okay, where's Ruby? Here! It's so magical how life can be. We can be anything in our own fantasy. Pirates on the sea.
저는 섬에 도착을 했고요. 완전 기대가 돼요. 그리고 로트네스트 섬은 이름의 유래가 처음에 사람들이 여기 와서 쿼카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쥐인 줄 알고 로트네스트, 쥐들의 둥지다 해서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지금 쿼카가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어디 있는 거지? 찾았다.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워. 아, 그치? 쿼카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문을 해놓거든요. 겁나 귀여워요. 아.
Kissing you. Look. That'd be a good photo.
Look up.
<laughs> Me? No.
I'll send it to you.
Really?
Yeah.
Thank you.
Oh, that's a good one. Kissing you.
음. 아, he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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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hat? What are you doing? No! What? 음. 졸려.
Yeah. Looks like a more.
예약해뒀던 전기 자전거를 빌렸고요. 이거는 매진이 잘 된다고 해서 저처럼 예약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ake up two p m. I don't know where we are. Looks like a cheap motel with our clothes on the floor. I don't know how we ended up here. And we've been flying high. Are we going too far? I got no cash left and I'm losing my job over you. But I don't care about that. But I
여기는 아마도 이 섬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이 리틀 살몬 베이고요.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거기에 자전거를 저렇게 주차해 놓고 옵니다.
아, 냄새 이거
<laughs> 그냥 있을게요.
네.
스노클링 했는데 물고기가 많이는 안 보이지만 바위 쪽에 보면은 이만한 횟집 가면 있을 만한 애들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라이트하우스라는 섬 중간에 있는 등대고요. 섬 전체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들어가려면 돈 내야 돼서 저는 안 들어가고 그냥 볼 겁니다. 섬을 돌아다닐 수 있는 게 자전거 말고도 버스가 있거든요. 근데 체력이 약하거나 나이가 많으신 분이 아니라면 저는 무조건 전기 자전거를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확실히 바람 맞으면서 운동하면서 섬 둘러보는 게 훨씬 최고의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전기 자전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별 다른 건 없고 이런 풍경? <laughs> 높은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풍경?
안녕하세요. 물 먹으려고 멈췄는데 쿼카가 여기서 물 마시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오후 두 시 반이고요. 자전거 타고 다시 시내로 왔는데 아기 쿼카가 있어요. 딱 쟤네랑 비교해보면 얘가 확실히 작죠. 들어가고 싶은데 남의 집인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조그매. 아, 뭐 먹고 있어. 너무 귀여워. 난장판이 된 얼굴과 머리. 다섯 시 반 예약을 해놨었는데 더 빨리 돌아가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가지고 지금 네 시 반 거를 타고 돌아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호주 전기 자전거가 한 사이즈밖에 없었는데 저한테 너무 높은 거예요. 내리려면 막 양발로 내려야 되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넘어졌어요. 안녕. 저는 나름 유명한 라멘집에 왔고요. 웨이팅이 있다고 하던데 진짜 웨이팅이 있어요. 근데 저는 한 명이라 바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아까 무슨 일 있었냐면 제 앞에 남자 네 분이 주문하려고 서 계셨고 제가 그 뒤에 왔거든요. 근데 저 먼저 주문하라고 양보해 주시고 대박이죠. 어제 물놀이하고 자전거 타고 이랬더니 오늘 근육통이 미쳤어요. 오늘은 호스텔 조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조식이 특이한 게 뷔페식이 아니라 쿠폰을 내면은 고른 메뉴를 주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바가 있고 메뉴는 토스티, 뭐 빵, 주스 해서 이런 음식 하나, 음료 하나 이렇게 얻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은 피나클스 사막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일부러 외국인 가이드로 신청을 해서 영어 공부도 하고 외국인 친구들도 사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기대를 해보고요. 사막이니까 더울 거라서 시원하게 입어줬고 밤에 일교차가 심하다고 해서 후드지북도 챙겼어요. 태어나서 사막을 처음 가봐가지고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Be in the holiday town of Lancelin in about an hour and a half. This is one of our beautiful beachside towns, Roadhouse. Here you'll have any snacks or drinks.
뭔가 자연이 예쁘고 좋아. 근데 막 투어를 왔는데 이 정도라고? 이, 이렇게 된달까? 블루마운틴 투어를 이미 가봐서 그런가 그냥 어, 투어인데 되게 그냥 그렇네? 예쁜 자연이네? 이렇게 돼가지고 마지막 피나클스 사막을 가보면 좀 다를까. 와.
Now, before I set you free to walk amongst the pinnacles at your leisure,
뭔가 사막이라고 하면 아예 아무것도 없는 사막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이렇게 풀도 있고 바위도 있는 특이한 사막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라는 노래를 듣고 있는데 잘 어울리네요. 여기서 운 좋으면 야생 캥거루나 동물을 볼 수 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아까 버스 타고 오면서 아기 캥거루를 진짜 이렇게 슉 지나가는 걸 한 번 봤거든요. 그 뒤로는 뭐가 없어요. 너무 아쉽다. 야생 캥거루 너무 보고 싶었는데. Thank you.
Yeah? We'll see Jupiter, the planet.
고기랑 야채랑 재료 소스가 있어서 이걸로 버거를 만들었고요. 이거 다 먹고 망원경으로 별을 볼 거예요.
Rubbish bags. Yeah, like a hoop or something. Yes. Hmm, I wonder if we could make some for my That might be fun. Yeah.
여기 누워서 별보기 체험을 몇 시간 했지? 한 1시간 했는데요. 태어나서 제가 본 별 중에 제일 별이 많고 어느 정도냐면 그림 속에 나오는 밤하늘 있잖아요. 별이 쏟아질 것 같다 이런 느낌보다도 밤하늘에 별을 바느질해서 붙박아둔 것처럼 하늘에 별자리를 따라 다 있고 현실적으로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보면서도 이게 꿈을 꾸-, 꾸는 건가 싶을 정도로 제가 지금 이런 과장 잘 안 하거든요. 그 정도로 광경이 너무 비현실적이고 그래서 황홀하게 넋이 나간 채로 내내 감상했어요. 아 진짜 미쳤다. 그냥 미쳤다 이런 생각만 계속하고. 여러분, 오늘은 퍼스 마지막 날 사 일차입니다. 원래 오늘 계획은 프리맨틀이라는 곳에 가서 마켓을 보려고 했어요. 마켓이 금토일만 하거든요. 오늘이 금요일인 줄 알았는데 목요일인 거예요. 제가 계획할 때 헷갈렸던 거예요. 그래서 마켓을 못 가게 돼가지고 프리맨틀이 원래 감옥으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감옥 보고 그냥 local 카페들 구경하면서 chill하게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나쁘진 않은데 이 소매가 짜증나거든요. 뭔가 너무 넓어서 펄럭거리는 느낌? 아, 살까 말까. 하. 프리맨틀 쪽에 이렇게 빈티지하고 예쁜 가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향이 엄청 확 나서 들어와 봤는데 Oh, I'm sorry. <laughs> Just 호주 처음 역사가 유럽의 죄수들을 호주 감옥에 가둬두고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 프리맨틀 감옥도 영국이랑 아일랜드에서 온 죄수들을 수감한 장소라고 해요. 아주 간단한 역사지만 이런 걸 알고 보면은 재밌으니까. 음, 감옥 앞인데 <laughs> 약간 대학교 앞 같기도 하고 태어나서 실제 감옥을 오는 건 처음이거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티켓이 필요한 것 같고 여기 이런 쪽들은 다 무료라고 해요. 호주 문화유산 열한 개 중에 한 곳이라고 하네요. 잘못을 했으면은 벌을 받아야죠, 그쵸? 교도관들이 입었던 옷을 전시해놨고 여기는 재밌는 게 죄수들의 daily routine을 <laughs> 일곱 시 반에 아침 먹고 여덟 시 십 분에 아침 기도하고 열두 시 십오 분에 점심 먹고 여섯 시에 저녁 먹고 아주 갓생인데요, 진짜?
여기는 방문객 오면 면회하는 장소. 기념품 샵에 교도복 입은 곰과 얘는 뭘까? 쿼카인가? 너무 귀엽다. <laughs> 감옥 굿즈가 있어. 모자도 팔고요. 카라티도 만들어서 파는데 나름 품질이 괜찮아요. <laughs> 이거는 한 벌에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죄수 magnet 인형도 팔고요. 교도관 magnet <laughs> 인형도. 어, 구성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좀 당황스러운 게 투어 티켓 안 사면 여기 이게 볼 게 끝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볼 게 많이 없음. 약간 그냥 작은 박물관 본 느낌? Can I get a free cappuccino, please? 여행하면서 일기 쓰는 거를 travel journal이라고 하잖아요. 노트 가지고 다니면서 그런 거 쓰는 외국인들 보면은 멋있었거든요. 호스텔에서 밤에 쓰긴 했었는데 이번엔 야외에서 이렇게 일기 써보려고 해요. 이런 옷가게와 소품샵이 합쳐진 가게에 들어왔는데 각국 언어로 카드놀이 하는 게 있거든요. Korean이 있길래 보고 싶은데 다 밀봉이 돼 있어가지고 뭔지 너무 궁금하네요. 샘플이 없어요. 이게 뭔지 아시는 분? 걷다 보니까 에스플래네이드라는 공원에 도착을 했는데 놀이터도 있고 무슨 관람차도 있는 것 같아요. 저 미끄럼틀을 타고 싶은데 이게 너무 가파른, <laughs> 이게 너무 쉽지 않아 보이는데? <laughs> 아이씨. 에?
얼마요? 십오 달러. 안 합니다. 만 오천 원. 네, 마지막 퍼스에서의 저녁은 Bread and Common이라는 가게고요. 양갈비가 맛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지금 네 시 반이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 사진 안 찍었잖아. 밥이 땡겨요. 밥이랑 쌈장. 맛있어요. 제가 이때까지 맨날 맛있다, 맛없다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좀 맛 표현을 해보자면 약간 달콤하기도 하고 시큼하기도 하고 그런 오묘한 맛이 나는데 조화가 잘 돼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고 살이 부드러워요. 제 인생 두 번째 요치입니다. 기본 요거트에 쿠키도우, 그래놀라, 파인애플, 누텔라, 아, 밀크 초콜릿 어쩌고, 딸기, 그리고 코코넛 칩 이렇게 담았어요.